개발진을 강제로 주말 출근시킨 게이머들. 한국의 대표 엠엠오알피지 게임으로 유명한 로스트아크. 이 게임의 한 섬에는 혼재의 추호라는 필드보스가 있는데 이 보스는 스토리상으로 처치되면 안 되는 존재였기 때문에 게임사에서는 상승하는 유저들의 스펙에 맞춰 보스의 스펙도 같이 올리고 패턴을 추가하는 등 절대 잡을 수 없도록 지속적으로 신경 썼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저들은 여러 차례 이 보스를 잡기 위해 도전했지만 일정 시간마다 체력을 회복하는 패턴 때문에 아무리 때려도 잡지 못하고 매번 좌절하곤 했음.
아, 나 그딴 건 모르겠고.
그러던 어느 한 토요일 저녁, 유저들은 어김없이 이 보스를 잡기 위해 섬에 모였고 약 오십 명의 고레벨 유저들이 레이드를 시작했는데 이유 모를 버그로 인해 체력 회복 패턴이 작동하지 않았고 이 덕분에 유저들은 결국 보스를 잡는데 성공했던 거임. 주말에 여유를 즐기며 이 도전을 지켜보던 개발진들은 결국 주말 출근 후 서둘러 사태를 수습하기 시작했는데 보스 처치 보상을 회수하긴 했지만 공지를 통해서 유저들의 도전에 리스펙을 보냈음. 이후 쇼케이스에서도 해당 사건을 언급하며 버그 발생 당시 내부 상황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풀면서 더욱 이슈가 되었음. 결국 이 사건은 게이머들에게 널리 알려졌고 알피지의 낭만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다고 함.